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오늘도 구독자님들께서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은 이렇게 사각분, 베란다에서 사용하기 가장 좋은 사각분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뻐요? 아이고, 그래요. 풀분으로 받았어요. 흙을 털어 받았어요. 오늘은 이렇게 짠짠짠짠짠짠 요런 스타일 자 가장 좋아합니다. 이렇게 어, 이런 스타일. 예. 그리고 어, 사각분 중에서 요즘에 어, 어느 게 가장 유행이에요? 이런 에오니움. 세상에 이런 에오니움을 어디다 심을까 했어요. 저한테 많은 분이 이제 화분이 많다고 문의를 많이 합니다. 아우, 요즘에 그거 유행하는 거 샀는데 어디다 심냐고. 바로 여기다 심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어, 화분 소개에 앞서 어, 구독자님들이 어, 자, 얼만큼 드려요? 분갈이 흙을 드립니다. 제 자랑하고 먼저 갈까요? 제가 여기 농민신문 써 있잖아요. 자, 엔비에스라고 하는 한국농업방송 채널에 나는 농부다라고 하는 어, 프로그램에 출연했습니다. 세상에 두 달 만에 육만 조에 나는 처음 알았어요. <laughs> 자, 그리고 또 삼월 저기 십구일 날이죠. 엠비씨 생방송 오늘 저녁에 출연했습니다. 세상에. 자, 그래서 그, 어, 어, 테레비에서도 극찬한, 예, 극찬한 쑥쑥이 흙을 구독자님께 드립니다. 드립니다. 자, 얼만큼 드려요? 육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이 킬로그램 오천 원짜리 드립니다. 십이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오 킬로그램 드립니다. 이십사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십 킬로그램를 드리는데, 흙은 화분이나 다육이와 같이 못 갑니다. 어떻게 해요? 따로 가야 됩니다. 택배비는 내가 같이 쏴드립니다. 자, 이렇게 깔망까지 드립니다. 요 양이 이 킬로그램예요. 어, 요 양이 오 킬로그램짜리인데 만약에 이십사만 원 이상 화분 구매하면 오 킬로그램짜리 두 개 가겠잖아요. 아이고 좋아라. 흙이요? 다육이 잘 키우기로 소문이 나는 <laughs> 바로 그 흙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음, 베란다에서 어, 가장 사용하고 정리하기 가장 좋게 쓸 수 있는 어, 화분을 소개합니다. 자, 가장 작은 사이즈 먼저 갈까요? 자, 저는 이 사이즈 가장 좋아합니다. 어, 제가 베란다에서 키웠던 매대가 여섯 개 있는데 그 매대에 이 화분이 가장 많습니다. 자, 제가 어휴, 종이컵 잠시 나와봐라. 어, 사이즈는 이렇게 됐습니다. 하나만, 어, 자, 구, 구 센티미터 맞잖아요? 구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 세로? 어, 구 센티미터 맞나요? 네, 맞습니다. 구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어, 칠 센티미터. 맞죠? 칠 센티미터? 자, 이렇게 해서 공방분 십 번.
자, 이렇게 소개할게요. 심어진 모습 보세요. 자, 공방분 십 번은 구 곱하기 구 곱하기 칠. 예, 네 개, 한 개는 사천 원입니다. 일곱 개 이만 팔천 원입니다. 예, 맞아요. 열 개 하시면 사만 원, 열다섯 개 하시면 육만 원이네요. 아유, 열 개를 차라리 하셔. 자, 열 개 하면 사만 원입니다. 자, 공방분 식재되어 있는 모습, 세상에 얼마나 이뻐요. 예, 요 아이들은 묵혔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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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다육이가 살아. 그래서 우리가 옷을 어떻게 해요? 좋은 옷을 사 입고 메이커를 사 입는 게 맞습니다. 전부 오늘은 우리 국내 생산분 소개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공방분 십일 번 갑니다. 자, 십일 번은 사이즈 하나만 잴게요. 이렇게 십, 어, 십 맞죠? 그리고 요렇게 십 맞죠? 그리고 제가 높이는 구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자, 색상은 랜덤이고 나는 특이하게 흰색만 좋다, 혹은 나는 빨강이 좋다 그러면 따로 선, 선택 말씀하시면 제가 보내드리지만 이렇게 말해요. 여러 가지 색깔이 있으면 내가 흰색에다 심을 아이, 빨강에다 심을 아이 섞여 있잖아요. 그래서 랜덤으로 발송합니다. 자, 공방분 십일 번 하나 칠천 원, 세 개 이만 원. 돈 천 원 깎았어요? <laughs> 말없이 깎아드립니다. 자, 식재된 모습 한 번만 보세요. 이 봐요. 자, 색상은 랜덤으로 발송해서 구독자님이 어, 다육이가 한 가지 색상 땡, 어, 여러 가지 색상에 맞춤으로 심어 보시기 바래요. 자, 그 다음에 공방분 십이 번은 조금 커졌어요. 입구가 벌써 크죠? 자, 요게 칠, 으, 맞아요. 십일 번, 십이 번이죠. 자, 사이즈 갑니다. 자, 요렇게 십, 십 센, 십, 이, 십이 정도 나오나요? 어, 십이 정도? 자, 그 다음에 십이 정도 나옵니다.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자, 십, 십, 아유, 높이는 십 센티미터네요. 높이는 십 센티미터. 자, 이렇게 해서 공방분 십이 번은 하나 만 원이고, 여섯 개 하시면 육만 원. 왜? 내가 쑥쑥이 줄라 하지. 자, 색상은 이렇게 랜덤으로 발송합니다. 요렇게 이렇게 굽다리 있잖아요. 배수 있죠. 아우, 수공방 거네. <laughs> 자, 왜냐면 제가 왜 수공방 아닌 것도 있습니다. 자, 공방분 십이 번 봤지요? 아이고, 좋아라. 자, 그 다음에 제가 사각만 좋냐. 어, 다육이는 사각보다는 조금만 원형이면 다육이가 이뻐 보인다. 누가 그랬어요? 아이고, 내가 아니요, 써본 사람이. 자, 그래서 나는 사각보다 요런 스타일이 좋다. 어때요? 어, 약간 어머, 다육이가 이뻐 보이네. 그죠? 자, 그래서, 어, 공방분 십삼 번 갑니다. 십삼 번은 요렇게. 자, 어, 앞에서 앞에까지 어떻게 해요? 십일 센티미터. 그죠? 이 전체적으로 살짝 굴렸잖아요. 그리고 높이는 약 십 점 오? 십 점 오 정도 됩니까? 십 점 오 정도. 자, 어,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제가 완전히 왕초보 십구 년도에 샀던 아이들 또 아직도 있습니다. 자, 십일 곱하기 십 점 오, 한 개 칠천 원, 소리 소문 없이 이만 원. <laughs> 자, 색상은 이렇게 흰색까지 해서 저희 여섯 컬러가 있는데 골고루 섞어갑니다. 그래야, 어, 그러면 여섯 개면 사만 원이네. 어머, 여섯 개면 사만 원이네. 그죠? 어휴, 살만하다. 그죠? 여섯 개. 여섯 개면 사만 원. 어, 그 다음에, 어, 아홉 개. 어머, 아홉 개가 육만 원이네요. 그래요? 어머, 그래요. 아홉 개 사시는 분은 제가 특별히, 어, 추가 선물을 드릴게요. <laughs> 뭐 줘요? 육만 원이면 쑥쑥이 가잖아요. 아이고, 그러면, 그러면. 자, 육만 원 채우셔요. 아이고, 딱 좋네. 여기, 아니면 내가, 요 십삼 번, 어, 한 세트에 십일 번, 어, 두 세트 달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심어 놓은 거요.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laughs> 자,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자, 그 다음에, 어, 요 공방분 갈게요. 제가 요즘에 에오니엄에 푹 빠져서, 어, 비싸서 못 샀잖아요. 내 거 하고 싶은 아이 중에 비싸서 못 샀던 아이 가격이 좀 내려왔어요. 그래서 내가 샀어요. <laughs> 자, 그러면 요 화분은 어때요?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은 아까 조금 요렇게 심기가 조금 그랬어요. 자, 요 화분은, 어, 지름이 팔, 어, 정사각형이죠. 그리고 높이가 구 점 오니까 훅 높아졌습니다. 훅 높아졌어요. 자, 어떻게 생겼어요? 짠짠. 공방분 십사 번 팔 곱하기 팔 곱하기 구 점 오는 칠천 원. 소문 없이 이만 원. 어, 맞아요. 여섯 개면 사만 원, 아홉 개면 <laughs> 어, 육만 원. 그러면 제가 선물 드립니다. 자, 혹시 아홉 개 세트로 육만 원어치 사시는 구독자님은 제가 선물 드려요. 어떻게 해요? 쑥쑥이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봤죠? 공방분 십오 번은 이렇게 키가 틀려요. 자, 십사 번과 십오 번. 어, 어머, 참 좋아요. 자, 십일 곱하기 높이가 십육이니까 내 한 뼘이 이십 센티미터잖아요. 이십이 거반 됩니다. 하나 이만 원, 세 개 육만 원. 자, 하나 이만 원, 세 개 육만 원. 색감은 제가 딱 두 가지 색깔만 합니다. <laughs> 어, 요거까지 칼라를 다 맞추기가 너무나, 어, 그래서 이렇게 어때요? <gasps> 요즘에 유행하는 핑크 마녀 철화예요. 어머, 이쁘다. 그래서 제가 흰색과 지-, 어, 이렇게, 에, 소-, 저기 파란색인가요? 가장 좋아해요. 이렇게 목대 있는 블루 엘프 이렇게 심으면 어때요? 아이고 세상에, 핑크 마녀 철화 얼마냐고요? 삼만 원에 이십 퍼센트에서 이만 사천 원입니다. 식재하고 배송하면 이만 원 추가하면은 사만 사천 원. 그죠? 얘는 좀 저렴해요. 흑법사 철화. 자, 이렇게 <gasps> 이쁘다. 자, 어때요? 어, 낮은 화분에 심으면 보스가 안 나잖아요. 어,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조금 깊은 화분에 심으니 엄청 포스납니다. 자, 다시 한 번만 갑니다. 공방분 십오 번. 어, 십일 곱하기 십육은 하나 이만 원, 세 개 육만 원. 아이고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오늘의 하이라이트 요거 하나 더 갑니다. 어, 쑥쑥이 영상 한 번만 더 가요. 자, 쑥쑥이는 육만 원 이상이면 이 킬로그램 드립니다. 십이만 원 이상이면 오 킬로그램 드립니다. 이십사만 원 이상이면 십 킬로그램짜리 한 포 가는데 따로 가기 때문에 제가 택배비는 내가 부담하고 드려요. 내가 어디 출연했다고요? 한국농업방송 엠비씨를 출연해서 그 다육이 잘 키우기로 소문났다 그랬더니 그분 한국농업방송에서 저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흙이 좋구만. 대번에 흙 소문을 내주는, 어, 엠비에스 농업방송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 화분 제가 초보맘 시절에 가장 많이 썼어요. 어, 세상 이게 다 초보 때 산 거예요. 자, 요, 어, 공방분은 십육 번으로 주문하시고, 공방분 십육 번으로 주문하고, 그 다음에 자, 사이즈 십일 같지요? 어, 그 다음에 높이도 십일이에요. 짠짠짠짠짠. 어머, 십일 맞지요? 자, 이렇게 해서 다 틀려요. 그때 그때 가마에 따라서 요런 스타일도 있고 요런 스타일도 있고 요런 스타일도 있고, 그리고 요즘에는 또 이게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초보맘 십구 년도에는 요렇게, 아, 내가 좋아하는 저런 색이 있었는데 요새는 없어요. 없어요. 아, 비워달라고요? <laughs> 아유 세상에, 심어놓은 거 봐봐요. 엘리샤. 아유 세상에, 제가 물을 잘 안 줘서 하엽이 좀 많아요. 제가 물을 자주 안 주는 편이에요. 예, 자, 이렇게, 예, 오 세상에 실루엣. 그 다음에 우리 일반 창 립스틱. 어, 자, 이렇게 해서 심어놓은 모습이 어때요? 끝내줍니다. 자, 어, 공방분 십육 번입니다. 어, 십일 곱하기 십일, 하나 칠천 원, 소리 소문 없이 세 개 이만 원. 여섯 개 사시면 육만 원. 제가, 어, 어떻게 해요? 쑥쑥이, 아이고 택배 쑥쑥이 하나 드리고 택배비는 당연히 내가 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가장 우리 그 베란다에서 만만한, 어, 다육이 심을 수 있는 화분을 이렇게 심었고, 어, 요즘 제가 알아요. 구독자님들 이거 고민. 어머, 내가 요거 조금 저 작은 아이 샀더니 어디 심을 만한, 낮은 화분에 심어보세요. 뽀스 안, 안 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이렇게 그 국내 생산분의 사각분 베란다에서 사용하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화분 소개했어요. 자, 쑥쑥이 소문난 인천의 최수종 <laughs> 나와라 뿅. <laughs> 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저희 이화랜드의 입구에 들어서는 전경입니다. 구독자님들이 맨 먼저 우리 집에 방문하면 가장 먼저 해주는 얘기가 기가 막히게 잘 키운다 야. 흙이 좋아서 그런 거야? 맞습니다. 그 쑥쑥이를 오늘 낱낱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이컵 보이시나요? 저 종이컵 사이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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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컵 보이잖아요. 어, 얼마나 큰 대품의 창, 얼마나 잘 달구어진 국민이 바로 쑥쑥이가 그 비법입니다. <laughs> 맞아요. 이렇게 잘 키우는 데는 흙이 좋아서 그렇다고 구독자님들께서 입소문 내주는 바로 그 쑥쑥이 흙 영상 이어가겠어요. 네, 구독자님들 다육이 보셨잖아요. 그렇게 잘 키우는 다육이는 뭐가 좋다고? 흙이 좋다고 구독자님 스스로 우리 농장에 방문하신 분들은 입소문을 다 내줍니다. 자, 흙 어떻게 만드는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자, 어, 나는 농부다 출연하신 그 사장님 맞으신가요?
맞습니다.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나는 농부다에 출연하셔서 흙을 자랑해 주신 그 사장님이 맞습니다. 자, 흙을 어떻게 만들어요?
자, 다 이 재료는 거의 비슷한데요.
네.
어, 각 재료마다 비율이 황금 비율로 이렇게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틀립니다.
아, 제 각자의 재료는 비슷할 수 있으나 배합 비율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셨는데요. 자, 이렇게 열 가지 재료에 살균, 살충, 질석, 무름까지 추가해서 비벼서 어떻게 비벼요?
기계로 이렇게 기계에다 넣고 돌려주시면 되죠.
어. 어머 세상에, 우리 딸이 초창기에 고생한다고 사줬던 기계로 이렇게 비빈다 이 말이죠.
네.
자, 이렇게 비벼서 자, 짜자잔 짠짠짠 이렇게 이렇게 잘 만드는, 자, 어머 세상에, 이렇게 다육이를 잘 키우기까지는 황금 비율의 흙이 중요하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황금 비율의 흙을 한 번만, 어, 자, 베란다에서 굳히겠다 그러면 자, 쑥쑥이, 어, 그리고 소림마사. 네, 맞습니다.
네.
그 베란다에서 나는 굳혀서 다육이를 키우겠다 하시면 쑥쑥이 이 킬로그램에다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를 섞어 섞어 섞어서, 자, 제가 이 상태를 보여드리면 요렇게, 세상에, 이 흙으로 써보신 분은 뭐라 그래요? 아이고, 그, 저기 쑥쑥이가 제일 좋더라. 자, 소문 다 난 흙이 바로 이 흙입니다. 자, 그리고 어, 자, 베란다에서는 쑥쑥이 이 킬로그램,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를 섞어서 굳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어머 세상에, 야, 야는 뭐래요?
어, 창흙, 창흙. 자, 구독자님들 요즘에, 어, 이, 어, 이렇게 잘 키우는 아이. 자, 어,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잘 키우는, 어, 창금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도 종자를 이렇게 만들어 주었지만 이런 아이들은 창금이에요. 자, 창금을 어떻게 잘 키워요? 세상에, 세상에. 자, 제가 창금을 잘 키우는 흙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창흙이라고 저희 산야초 육십 퍼센트에 나머지 배수 영양을 추가적으로 주어서 이렇게 만들어진 창흙으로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합니다. 내가 해본 경험으로는 창흙을 넣은, 어, 창금이 기가 막히게 잘 크더라. 자, 요 창흙은 이제 지금부터 빨리빨리 소개할게요. 이렇게 키워보는 창, 요렇게 키우는 창금을 구독자님들이, 자, 십 킬로그램에는 창흙을 두 개 정도 넣으면 됩니다. 창흙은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씩 판매하는데 십 킬로그램 쑥쑥이에 약 두 개 정도, 어, 넣으면, 넣으면, 넣으면 제 생각에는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딱 알맞는 그런, 어, 어, 창흙이 됩니다. 자, 쑥쑥이 한 번만 다시 정리할게요. 이 킬로그램는 오천 원입니다. 쑥쑥이. 오 킬로그램는 만 원입니다. 십 킬로그램는 이만 원. 쑥쑥이만 구매 고저하시면 한 박스에 택배비를 사천 원, 두 박스다 그러면 팔천 원입니다. 택배비를 각자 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얘 오 킬로그램짜리. 그리고 제가 지렁이 백 퍼센트 <laughs> 분변토는 예, 삼 킬로그램에 만 원씩 추가적으로, 어, 넣었는데, 예, 아가. 어, 너무 어린 아가인데 내가 키우고자 할 때는 저도 지렁이 분변토를 조금씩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아까 창흙 소개했었잖아요. 창흙은 십 킬로그램에 두 개 정도, 어, 일 킬로그램짜리 두 개 정도 넣으면 제 생각에 아주 딱 알맞는, 어, 창, 어, 금 흙이 된다고 제 생각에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 어, 영양제 필요하다고요? 자, 비타민. 오, 어, 맞아요. 비타민이고, 어, 소자는 오천 원, 대자는 만 원입니다. 칼슘은, 어, 석화를 갈아서 만들었습니다. 석화 갈아서 만들어서 키로에 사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아이고, 아른거려라. <laughs> 자, 그 다음에 요 다육이볼 소자는 제가 잎꽂이 할 때 사용합니다. 어, 이 킬로그램에 칠천 원. 어, 다육이볼 중자는 복토할 때 사용합니다. 이 킬로그램에 칠천 원. 맞습니다. 그리고, 어, 화분이 커지면 십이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되면 맨 아래에다가 저는 가벼운 돌 경석을 깔아요. 경석이 얼마예요? 일 점 오 킬로그램가 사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니야, 나는 복토를 예, 중립으로 하겠다 그러면 중립은 오 킬로그램 오천 원. 소림마사를 추가적으로 쓰겠다. 오 킬로그램 오천 원 맞습니다. 그리고 이 킬로그램 필요하신 분은 따로 이 킬로그램 이천 원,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 이천 원, 중립마사 이 킬로그램 이천 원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 제가 초보맘 시절에 요런 아이들 파는 데가 가장 어디 있는지가 궁금했어요. 아이고, 그러게. 자, 빨리 갑니다. 에, 흰색 사각 구 호짜리 구 센티미터를 말해요. 예, 지름이 가로 세로가 구 센티미터예요. 어, 높이도 구 센티미터겠죠. 자, 이렇게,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생긴 구 센티미터짜리 예, 사각, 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흰색 사각 구 호짜리 열 개 만 원입니다. 열 개 단위로 판매합니다. 자, 흰색 사각 십이 호짜리 열 개 만 오천 원. 흰색 사각 십오 호짜리 열 개 이만 원. 자, 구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라고 보면 됩니다. 어, 제가 혹시 요 근간에 우리 다 농장에 오신 분들은 이제 <coughs> 검정색에서 하얀색의 분으로 바꾸는 과정이에요. 자, 그 다음에 나는 더 큰 게 필요하다. 제가 이 보라색하고 연두색은 기가 막히게 <laughs> 어, 맞춤으로 만들어서 구독자님께 제가 사용하고 써보니 좋아서 소개합니다. 자, 보라색 원형 십오는 천오백 원, 다섯 개 하면 칠천오백 원. 보라색 십칠, 예, 하나에 이천 원, 다섯 개 하면 만 원입니다. 보라색 이십, 하나는 이천오백 원, 다섯 개는 만 이천오백 원. 색상은 나는 보라 할 거냐, 이게 보라인데 영상으로 다 흰색하고 구분이 되죠? 보라 맞잖아요. 자, 그 다음에 연두색은 똑같은데, 예, 색상만 보라 달라 연두 달라 하면 됩니다. 자, 흰색까지 다 같이 볼까요? 흰색은 사각이에요. 구 호, 십이 호, 십오 호. 보라는 십오 호, 십칠 호, 이십 호. 자, 사진 찍어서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laughs> 마지막에. 자, 어, 깔망. 예, 깔망은, 어, 맞아요. 그 도자기 화분 구매하면 제가 다 드리지만 따로 추가적으로 구매하면 만 원이, 아니, 천 원, 천 원. 한 장에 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삽목판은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거를 삽목판이고, 구멍이 없는 물 준, 물 관수하는 거는 저면통이에요. 자, 삽목판 삼십칠 곱하기 오십삼은 사천 원, 저면통은 삼십칠 곱하기 오십삼이 오천 원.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그 요즘에 에, 그 맞아요. 나는 농부다 출연하고서부터 그 흑사장님을 많은 분이 찾아서 흑사장님이 오늘 <laughs> 출연해서 전격 소개를 했습니다. 예, 꼼꼼하셔서 어머, 워낙 꼼꼼해서 잘 만드는 에, 쑥쑥이 영상 에, 특별히 구독자님들께 소개해 드렸어요. 건강하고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